네, 안녕하세요. 알키고의 심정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본 라이트 사용과 Material의 네온을 사용한 라이트 적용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라이트에 들어가시면은 Omni Light와 Spotlight, 여러 IS 라이트들이 있습니다. 라이트를 배치하기 전에 잘 보이게 하기 위해 시간 조절을 좀 하겠습니다. 네, 들어가셔서 Omni Light 같은 경우에는 빛을 사방으로 발산하기 때문에 보통 조명 내부에 배치하는 용도로 사용합니다. 기존에 배치해 놓은 조명 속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명 중앙에 배치 후에 내부에 넣으시면 됩니다. 실내로 들어왔으니 속도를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강도를 조절할 수 있고 한 50으로 하겠습니다. 컬러를 색의 온도 또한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Omni Light의 범위 또한 변경 가능합니다. 그리고 Omni Light가 조명을 무시하고 통과하기 때문에 shadow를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조명이 어색하기 때문에 하나를 더 복사해서 복사할게요. Shadow를 끄시고 강도를 줄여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좀 더 자연스러워집니다. 그리고 ceiling fan에 조명이 없지만 스팟라이트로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전과 같은 방법으로 강도를 조절하시고 각도 또한 조절할 수 있습니다. Shadow를 키시고 그림자를 좀 더 옅게 하기 위해 감쇄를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 IS 조명들이 있으니 이게 각 조명에 맞도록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material 네온을 사용하는 용도는 빛이 발산하는 object를 만들 때 사용하는데, 예를 들어 ceiling fan에 조명을 달아주기 위해 먼저 object에 기본 요소인 sphere를 배치시킨 뒤에 크기를 좀 줄여보겠습니다. 그리고 ceiling fan 중앙에 배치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고 나서 이제 material로 가셔서 쭉 내리시면은 네온이란 메뉴가 있습니다. 이제 material 재질을 입히듯이 여기에 갖다 주시면 이제 라이트가 적용이 됩니다. 발광을 좀 낮추도록 할게요. 네. 네온 또한 여러가지 종류가 있으니 한 번씩 사용해 보시면 됩니다. 네, 여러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라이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